안녕하세요. 해모스입니다. 오늘은 저희 가족의 사랑 코코와 비누를 여러분들께 소개할까 합니다. 지난 영상에도 소개했던 비누와 코코는, 비누는 회색이고요. 코코는 브라운색입니다. 코코는 열한 살이고요. 비누는 일곱 살입니다. 두 놈 다 암컷 토이 푸들이고요. 지금 보이는 이 귀여운 녀석은 비누랍니다. 캐나다 몬트리올 인근에서 태어났고요. 제 사랑을 독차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커피 중독자인 아빠 옆엔 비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렇게 햇빛을 좋아하는 비누는 날 따뜻한 이런 날엔 데크 위에 항상 햇빛을 쏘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유로운 한낮에 햇빛을 쏘이면서 언니인 코코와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어릴 적 한국에서 태어나 삼 개월 만에 저희 집에 입양 온 코코는 이 년 만에 저희 가족과 함께 캐나다로 이민을 갑니다. 코코 혼자 저희 가족과 살았기에 너무나 외로워하는 것 같아서 몬트리올 인근에서 비누를 입양하게 됩니다. 어릴 적 비누는 너무나도 귀엽고 순종적이어서 저의 사랑을 독차지하게 됩니다.
코코에 대한 저의 사랑을 비누가 뺏어갔다고 생각한 저희 식구들은 코코를 너무 애잔하게 생각하고 더욱더 코코를 각별히 보살피게 되더군요. 두 놈 다 너무 어릴 적에 중성화 수술을 해서 그런지 수컷 강아지만 보면 무척 사납게 행동하며 심한 거부감을 보입니다. 그러나 저렇게 생리현상은 어쩔 수가 없나 봅니다. 코코의 저런 행위를 비누는 안 하는데요. 그건 아마 아직 어려서인 걸까요? 저렇게 욕구불만의 애완견은 어떻게 해야 될지 유익한 정보 있으시면 댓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비누의 어릴 적 사진처럼 비누는 처음엔 검정색이었습니다. 이 년 만에 저렇게 회색으로 변화했는데요. 정말 귀여운 녀석입니다. 캐나다에 살던 저희 집입니다. 이때만 해도 코코와 비누는 서열이 분명해서 항상 비누가 코코에게 뭐든지 양보하고 매우 순종적이었습니다. 저렇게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 두 놈이 사이좋게 앉아있는 모습을 보니 지금도 가슴이 따뜻해집니다. 너무 이쁘죠?
캐나다의 긴 겨울을 위해서는 저렇게 체온 보호가 필수이며, 그래서 그루밍을 최대한 하지 않고 심지어는 목도리나 옷으로 애완견의 체온 유지를 해준다고 합니다. 캐나다의 아늑한 저희 집입니다. 꽃이 많죠? 너무 아름다운 집이고 추억이 많은 집입니다. 코코와 비누도 분명 저 집을 좋아했을 겁니다. 그때의 추억들이 지금도 가슴 한켠에 남아 있습니다. 집사람의 그림들이 벽에 걸려있는 거실은 우리 모두가 너무 좋아했습니다. 벽난로의 사랑은 역시 비누랍니다. 무척 뜨거울 텐데 움직이질 않아요, 이놈은. 정말 희한한 녀석입니다. 저렇게 뒷, 뒷마당에 눈이 많이 와도 비누는 늘 밖에서 볼일을 본답니다. 참 이쁜 짓 많이 하는 녀석이죠. 한 번은 저렇게 추운 겨울 눈 온 날 라면 물 끓이면서 문 닫고 기다리다가 비누를 잊어버려서 라면과 비누를 바꿀 뻔했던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저렇게 아름다운 호수와 산이 많은 캐나다는 애완동국의 천국이랍니다.
Hey, where have you been? I've been looking for you now and then.
집집마다 강아지와 고양이가 없는 집이 없을 정도로 많이 있답니다.
Someone just like you who can make me feel the way you do.
그래서 저희 막내딸은 지금 수의학 대학 과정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Cause if I'm the ocean, you're the rain. We only need each other, baby, you know we're the same.
오랜 세월 저희 가족과 함께 동고동락해온
Let's run, run away.
저희 집 마스코트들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겁니다.
All I need is you now and always. You and me, you and me.
앞으로도 이 녀석들하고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함께 할 수 있도록 많은 사랑을 주어야 하겠지요.
We don't need no one else than each other. You and me, you and me. We could run, run away. You and me together, baby, we don't gotta stay. Let's lose, lose our minds.
오늘따라 야생화 꽃들이 너무도 이쁘게 보이네요.
We could go crazy and leave it all behind. It could be glorious, glorious,
이쁘다는 소리에 비누가 자기한테 하는 소린 줄 알고 달려옵니다.
glorious, glorious. It could be gloriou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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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lorious.
오늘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며 또다시 뵙겠습니다.
Say what you feel.
늘 행복하세요.
I don't even know if this is real. How can you like me? You're as close to perfect as anyone can be. You and me, you and me. We don't need no one else than each other. You and me, you and me.